뒤에서 쫓아오시길래 길 비켜줬어요. 아, 갑. <laughs> 우와, 이 나무 봐요. 와, 진짜 이 나무 클래스가 다르네, 확실히. 여기는 이제 제주 곶자왈 구간 통과. 조심해라, 녹색 뱀을. 지금까지는 저 뱀이나 이런 걱정 안 하고 왔다가 저 표지판을 보자마자 그때부터 이제 근심이 생겨. 발밑을 좀 조심하고 뱀 나타나면 어쩌지? 몰랐을 때는 오히려 더 편안했는데. 어머, 별거 없는 다리인데? 사디깝? <laughs> 별거 없는 다리인데 이게 만약에 도심 속에 있었다고 생각해봐. 그럼 그냥 다리라고. 근데 이게 산 위에 있으니까 사람들이 와보기도 하고 이름도 지어지고 특별한 곳이 된 거잖아. 어? 그러니까 이게 내가 어디 있느냐가 되게 중요한 거라고. 그러니까 여러분, 우리 모두 우리 자신이 스페셜해질 수 있는 장소로 갑시다. <laughs> 어디야 근데 거기가? 어? 너무 덥다. 자, 어떤 선택의 갈림길이군요. 어디로 갈까? 자, 이게 내 인생이지. 표지판은 있는데 뜻을 몰라. <laughs> 어디로 갈까? 오케이. 자, 정상으로 가자. 자, 여러분, 갈래길이 또 나왔어요. 바로. 이게 등산이나 인생이 힘든 게, 자, 뭘 하나를 이제 선택을 했어. 잘 모르지만 선택을 했어. 근데 선택해야 되는 순간이 또 바로 나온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인생이 힘든 거 아니겠어요? 정상으로 가자. 가자, 정상으로! 정상 찍을 거임. 할 수 있다. 여기 길이 없어. 숲이 막 너무 우거져가지고 저는 또 여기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힘들어. <laughs> 남자는 또 물러나야 될 때를 알고 또 물러날 때 또 아름다운 거 아니겠어요. 자, 지금이 딱 물러날 때다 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아, 힘들어. <laughs> 와, 끝났다.
등산 막 좋아하지 않거든요. 그래서 한국에서 거의 잘 안 가는데 이렇게 여행 올 때 이렇게 뭐 한 번씩 가는 거 좋네요. 오늘 엄청 개운할 것 같아. 땀도 많이 흘리고. 가끔씩 이렇게 운동하면은 또 나중에 또 해야지. 왜냐면 개운하니까. 근데 또 하루하루 살다 보면 또 그게 또 왜 이렇게 귀찮은지 모르겠어요.